어머머머머, 어머머머. 안녕하세요, 핑크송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도에 왔고요. 어, 이 주 동안 있을 계획이에요. 핸들도 깨끗이 닦고 오박 육 일 동안 함께할 모닝입니다. 오메기떡 사러 왔습니다. 짜잔! 이거는 귤맛 나는 오메기떡입니다. 음, 음. 완전 쫀득쫀득해요. 약간 상큼한 맛이 나면서 일단 되게 부드럽고, 음, 코코넛 맛 좀 느껴져요. 음, 햇빛 때문에 너무 뿌옇게 나온다. 이제 일행들 데리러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아, 여기가 참 이쁜데 여기서 보니까.
그러니까 여, 원래는 여기다 세워놓고 이렇게 찍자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근데 돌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그리고 뒤에 건물 찍자.
어. 이게 아침에 찍어야 되네 여기.
좋아, 이런 자연을 보는 건 굉장히 좋은 거야.
아,
아, 이러고 우리 가까시. 좋아요.
뭔데?
잘했어요. 누가 우리 볼까 무서워요?
아니, 얘 끝났는데.
여기는 크랩잭
싱입니다.
음, 경치 완전 짱짱짱. 이야, 이번에 보름 동안 함께할 빅바디.
안녕하세요. 빅바디 캠핑의 빅바디입니다.
인기 유튜버. 우! 그리고 함께할 한 분 더. 와, 진짜 여기 외국 온 것 같아.
아,
우리 crab 먹을 거예요. Crab.
세도 세도.
와. 많이 매워요?
신라면 정도요.
아. 오.
여기 랍스타랑 한치는 다 저희가 잘라드릴게요. 남은 거 통안에 장갑 양손 끼고 드시면 돼요.
네. 네. 우와.
잠시만.
자.
먹고 싶어. 마시고 싶어. 잠깐만.
짠.
오, 잘 찍혔어. 존나 온도 차이 장난 아니야. 너 되게 막 이러고 버려야 돼.
그냥 포크로
맥주 맛있냐?
미지근해졌어. 아, 맥주 아주 맛있어.
연출.
연출.
이거 가까이 이렇게 해서.
우와.
와.
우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드실 때 내장 같이 올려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 네.
네.
내장 넣고 볶음밥 이런 건 없어요?
네, 죄송합니다.
아, 네.
우와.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이렇게 드셔보세요.
음.
한치.
이거 오 분짜리야?
응, 그런 것 같아.
응.
햇빛 장난 아님.
쫄깃쫄깃. 담배.
어, 동선 또.
<laughs> 농.
지금 <laughs> 머리 묶는다고 바쁘네. 빅바디는 쇼핑 중.
아, 아까 어, 왔다 가셨군요. 네.
여기 사진 찍는 것도 많아서 이쁘고 좋네요.
고리 하나 달아드릴까요?
에?
하나 하시면 고리 하나 달아드릴까요?
요거 원래 안경줄인데 머리띠에 꼈어요.
하나 달면 나중에 꼴체인으로 해서
주옥 같은 멋진 목소리, 고난이도의 퀴즈와
빅바디는 안 사요?
저는 뭐 샀냐면요.
아까 찍었는데?
이거 샀어요.
빅바디 글자 어딨어?
빅바디 여기 있어요.
안 보여.
보여.
어, 생각보다 배가 불러서 먹을 거는 안 사고
상큼한 거 먹고 싶어.
저는 시원한 맥주가 너무 먹고 싶어요.
나도 나도. 야, 너 마스크 껴.
아니, 끼고 있었는데.
아, 그래. 얘기한다고.
다크 초콜릿 맛나. 그럼 저희는 다시 운전해서
숙소로 어, 가겠습니다.
뿅!
브런치 두 개나 하고 아메리카노 추가를 하자.
어, 돈 주고.
땡기는 걸로 해요. 일단 이거
땡기는 게 없는 것 같아.
배고프니까 빨리 시키고 오세요. 빅바디 씨 출동! 우리는 요 자리. 안녕. 짠. <laughs> 이게 브런치 토스트하고 햄.
음, 냄새 너무 좋아. 나 탄수화물 너무 먹고 싶었어.
떡갈비 브런치.
흑돼지 떡갈비 브런치. 이야, 맛있겠다.
제주도는 정말 정확해. 주말에 온댔잖아.
그건 이제 한 번 내리면 쭉 내리는 장마 시작이.
알았어.
일요일부터 다음 주 내내 비 온다고 그런 거고.
어, 마지막 컷 갑니다. 네, 나오세요.
똑같은데?
한 바퀴 돌아요.
셋.
아,
로테이션이야. 어, 돌아. 어, 이제 마지막이다.
또 이, 이거 선 보였어. 어? 이어폰 보였어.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안 돼, 안 돼. 아, 셋이서 찍어보게.
근데 가족 사진처럼 너무
야, 이렇게 해야지 가족 사진 하면 어깨에 손.
이걸 좀 올리면 되지 않나, 이렇게.
응? 너무 웃긴데? 어깨에 손 이거 해야 된다고 가족 사진이면. 이렇게.
너무.
빨리 찍어라, 부끄러우니까.
어, 빵 찰지는데? 이야! 여기 photo hot spot.
있다, 핸드폰 말고.
무서워. 야, 너무 세게 타는 거 아니야? 야, 너 너무 세.
이거 빼고.
근데 이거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근데 그것도 찍고 봐봐. 이쁘다. 그래도 색깔이 초록색이라서 안경 빼고 예쁘지?
구독! 좋아요!
좋아요.
어.
맞아.
사진 찍기 바쁜 그녀들.
어.
근데
야, 목 존나 많아. 이거 봐봐. 존나. 가자, 가자.
나 한 다섯 방 물렸어.
아우, 힘들어.
여기 올 때는 모기 약 필수다.
아, 미안. 너무 욕 많이 했는데.
저는 한 번도 안 물렸어요.
너 내 때문이야.
너무 산목이 너무 맵다 이거.
나 모기밥 여기서. 이제 가볼까요?
네.
오, 개쩔어.
지역경제 활성화 캠페인으로 상생과 공존이라는 바람이 이끌고 있습니다.
동영상인데요. 이제 어디 가요?
도민과 함께하는
네?
항몽 유적지.
제이비씨, 코로나십구와 싸우고 계신 모든 분들을 응원합니다.
항파 항몽 유적지. 가볼까요?
함께 극복해요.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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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코로나십구
Let's
go go.
제주의
get it이지.
알았어.
이 신사역은 제주
다시 엔지. Let's get it.
본인 명의 통장이 범죄에 사용돼서.
Go go.
때가 됐는지 점박이가 돼.
어? 꽃이 다 어디 갔을까?
안녕.
안녕.
김미선, 어서 와요.
또 구독 좋아요?
아니, 그냥 동영상.
오늘은 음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아닌데? 큰 나무에 사진 한번 찍고요.
어, 아, 네, 아니랍니다. 네. 큰 나무에서 사진 한 방 찍고, 네.
사진 하나밖에 안 찍었어. 네네.
네네.
네.
빅바디 어디 있을까요?
빅바디야? 절 원해요?
뿅! 요쪽 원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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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짠!
우! 올라가 볼까? 어, 이거 귀여워. 어,
거품 오지는데?
어, 왜 그랬어? 맛있게 따라주세요. 그, 그. 짠.
자기야.
사랑해.
나도.
외롭다. 중간에 껴서 지금.
아!
우리 근친이라 안 돼.
중간에 껴.
냉모밥.
엄마봐.
저희 집만의 특제 소스거든요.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와사비가 부드럽게 녹아 있어서 초밥을 여기에 찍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가 크림 양파거든요. 같이 곁들여 드시면 아주 환상적인 맛을 즐기실 수 있으세요.
소스 리필 돼요?
네, 소스 더 드릴게요.
소스 퍼먹으려고.
요거는 <laughs> 요거는 사케동 소스가 지금 뿌려져 있는데 드셔보시고 더 싱거우시면 요거 사케동 소스 더 넣으시면 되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대왕 연어.
와사, 여주라고. 생와사비 그냥 올려 먹으니까. 맛있죠? 음. 너무 좋아. 응, 그렇게 밥이랑 한 수저 먹으면 돼. 이거는 밥을 뜨고 배 위에 얹어서 먹어. 아니면 얘를 많이 올려서 먹어.
오름. 새별오름.
힘들어요?
힘들어요.
괜찮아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오, 속도!
아니요, 저는 이런 데 가본 적 없어요.
이런 거 어디서 팔아요?
아, 이거 푸른밤 드시면 드려요.
그거
에?
준다고요, 지금? 네.
우리 먹으면 줘요?
네.
진짜요?
응.
그러면 줘. 어? 어떻게 얘 바꾸 안 땄지?
어, 야. 안 땄어.
안 땄어.
그거 진작에 말해주셔야죠.
아, 다행이다. 지금 줘, 한 줘봐봐.
이런 서비스로만 산대요.
이런 공짜 좋아해가지고 애들이.
아.
줘봐봐, 줘봐봐.
나 어차피 집에 진로전 있어.
야, 한 명 더 데리고 와.
이거.
<laughs>
이거 받기 위해서 저희는 푸른밤을 먹겠습니다.
푸른밤 드릴게요.
짠. 우와.
누군지?
언니 싼 거 내가 찍을래. 고기,
누군지?
고사리. 먹어봐.
중간을 이렇게 모아주시는 게 좋아요. 맛있어요. 잘라서 드세요.
열무주스. 아우, 야, 이거야. 감사합니다. 음. <laughs> 야, 이거 괜찮겠냐? 셰셰. 대박. 방 이름은 나이비 백호방. 여기 뉴이스트 백호가 있어요. 방이 아담하네요.